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교의 법의학 연구센터에서 2006년에 죽은 돼지를 바다에 던지는 실험을 했거든요. 아니, 돼지를 왜 바다에? 라고 의문이 들 수도 있지만 이 실험이 법의학 연구라는 걸 생각해보면 중요한 힌트를 얻을 수도 있는데요. 돼지의 피부와 조직은 인간과 매우 비슷하기 때문에 이 연구는 사람의 시신이 바닷속에서 어떻게 부패하는지를 알아내기 위해 진행된 거였죠. 바닷속에서 시신이 발견되는 사건은 종종 발생하지만 물속에서 시체가 부패하는 과정은 우리가 쉽게 이해하기 어렵다고 해요. 바다의 온도, 염분, 산소 농도, 그리고 다양한 해양생물들이 부패 속도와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런 복잡한 환경 속 변화를 파악하기 위해 바로 돼지의 시체를 이용한 건데요. 그래서 첫 번째 실험은 2006년 늦여름에서 초가을 사이 수심 95m 바다에 죽은 돼지를 넣고 지켜보는 방식으로 진행됐다고 해요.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상어가 빠르게 나타나 돼지의 피부를 갈기갈기 찢기 시작하면서 부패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었고 돼지 사체는 단 22일 만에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2007년 같은 시기와 같은 장소에서 같은 방식으로 실험을 반복했는데 놀랍게도 이번엔 상어 대신 큰 갑각류들이 돼지의 복부를 뜯어내면서 또 빠르게 부패가 진행됐고 첫 번째 실험과 비슷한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연구진들은 2008년에 진행된 마지막 실험에서 돼지 사체를 수심이 4m 더 깊은 99m 정도에 두는 새로운 시도를 했는데요. 실험에서는 작은 갑각류들이 달라붙긴 했지만 살을 뜯어내지는 못해서인지 돼지 겉에 세균 매트가 형성되었고 돼지의 사체는 기존 부패 기간보다 약 4배나 차이가 난 92일 동안 부패가 진행된 것이었죠. 부패가 꽤 오랫동안 걸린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바로 피부가 찢기지 않았기 때문으로 돼지의 피부는 사람의 피부와 비슷하게 조직이 복잡하고 단단하기 때문에 외부적인 강한 요인이 없으면 자연적으로 찢겨지기 힘든데요. 첫 번째 돼지와 두 번째 돼지가 놓인 위치는 큰 갑각류가 접근하기 쉬운 산소 농도를 지니고 있었지만 세 번째 돼지가 있었던 더 깊은 바다는 저산소 상태에 가깝기 때문에 생물도 많이 살지 않고 부패도 굉장히 느리게 진행된다고 해요. 그리고 2007년부터 최근까지 있었던 사건도 위 연구 결과를 통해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바로 미국과 캐나다의 살리시해에서 정체모를 운동화들이 무려 24개나 발견되는 사건이었죠. 운동화들이 파도에 휩쓸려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운동화 안에 실제 사람의 발도 같이 발견돼서 충격을 주었다고 해요. 사람들은 이 운동화가 연쇄살인의 증거물이 아닌지에 대한 추측도 하였지만 DNA를 통해 이 운동화는 바닷속에서 실종된 실종자들의 발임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돼지 사체의 부패 과정과 유사하게 가장 연약한 발과 연결된 피부부터 시체가 부패되어 발만 발견된 것이었죠.
갑각류들이 차마 운동화까지 뜯지는 못하였고 운동화의 부력 때문에 해변으로 휩쓸려 오게 되어 이러한 사건이 발생한 것이라고 합니다. 돼지 사체 부패 과정을 연구하여 심해에서 시체가 부패하는 패턴을 미리 알고 있었던 연구진들은 미스터리한 운동화 사건을 해결할 수 있었던 것이죠. 실제로 2014년 돼지 사체를 심해에 두는 연구를 한 연구진들은 공식적으로 연구를 통해 앞으로 산소 농도의 수준과 수질 활동의 영향에 따른 부패 속도의 차이를 알 수 있을 것이고, 세계의 사체를 통해 발견된 공통된 분해 패턴을 통하여 추후 시체 발견 시 물속에 있었던 시간까지 유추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발견된 시체의 상태를 보고 처음 부패가 시작된 위치 또한 유추가 가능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죠. 연구진들의 발표와 같이 앞서 말한 운동화 사건처럼 돼지 사체 실험을 통해 미제로 남을 뻔한 사건까지도 해결하는 중요한 단서가 됐는데, 그렇다면 우리 코코보라가 하는 실험도 언젠가는 이렇게 유용하게 쓰일 수 있지 않을까요? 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코코보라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